세상이 힘드니까요. 여기저기에서 이런저런 흉흉한 소식들이 많이 들려옵니다. 특별히 인터넷에서 보신 분이 계시겠습니다만 코로나십구를 굿으로 물리칠 수 있다. 그래서 굿판을 계획을 하고 정부기관들이 그것을 적극적으로 후원을 하고, 사실 참 여러분 어처구니 없는 일 아닙니까? 만약에 이런 병균이나 바이러스들이 정말로 굿을 해서 물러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사람들이 너무 지치고 힘들면 상식 밖의 생각들을 하는 것이 역사 속에서 반복되어 왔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이단들이 많이 생겨나는 이유도 그런 이유 때문에 하나입니다. 사람들이 너무 절박한 상황에 빠지거나 혼란에 빠지게 되면 상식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것이 말세의 증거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은요, 굉장한 위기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칠 개월 동안이나 빼앗겼어요. 그리고 지금 그 하나님의 법궤가 여차여차해서 지금 기럇 여아림에 들어옵니다. 천신만고 끝에 하나님의 법궤를 회복한 사무엘은 백성들에게 두 가지 요구를 했어요. 하나는 우리 전부 미스바로 모여라. 우리 전부 미스바로 모여가지고 하나님께 금식하고 기도하자. 그리고 또 하나는요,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기도하러 나오기 전에 우상들, 바알과 아스다롯을 제거해버려라. 두 가지를 요구했어요. 자, 백성들은 그동안 지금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사무엘 선지자의 말이 설득력 있게 들렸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여기저기서 자신들이 그동안 신이라고 믿었던 바알과 아스다롯을 버렸고요. 그리고 어린아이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다 미스바로 모여서 사무엘의 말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기도가 아닙니다. 종일 밥을 굶어가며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좋은 모습이에요.
정말로 언제 이런 일이 있었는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들이 지금 백성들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기도한다는 이야기가 블레셋 사람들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은 기회만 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려고 합니다. 잡아먹으려고 해요. 그런데 백성들이 한 곳에 모여서 금식을 하면서 종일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이야기가 블레셋 사람들의 귀에 들렸을 때 블레셋 사람들은요, 이때다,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들이 지금 한 곳에 모여 있지요. 밥을 먹지 않고 기진맥진해 있지요. 이때 쳐들어간다면 승리는 그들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이 정열을 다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었던 백성들의 귀에 들렸습니다. 여러분, 백성들이 어떤 생각을 가졌겠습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냔 말이에요. 금식하고 있는데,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느냐는 거죠. 기도하고 금식하면 문제가 물러가고 어려움이 해결되고 위기에서 탈출하려는 것이 백성들이 갖고 있는 소망 아닙니까? 그게 기도의 목적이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백성들의 심정이거든요. 그런데 느닷없이 가만히 있을 때도 블레셋이 꼼짝을 하지 않았는데 금식하고 기도한다는 그 시간에 블레셋이 쳐들어온다 그러니까 백성들의 마음속에는 불신앙이 생기기 시작하지요. 슬슬슬슬 그들 속에 엉뚱한 생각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게 뭐야 도대체? 하나님이 우리 기도 들어주는 거야? 도대체 기도하는 시간에 이런 일이 벌어지다니 기도 계속 해야 되는 거야? 아이고, 오랜만에 마음 먹고 작정하고 금식했는데 도대체 금식 기도의 효력이 뭐야? 백성들은 여기저기서 원망하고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사무엘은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지금 백성들을 모이라고 했고 금식하자고 하니 그 사무엘이 자칫 잘못하면 지금 사무엘의 지도력까지 치명타를 입을 수 있는 위기 중에 위기입니다. 왜 지금 갑자기 블레셋이 쳐들어오기 시작한 겁니까? 그것도 기도 시간에 말이에요. 금식하고 있는 시간에 말이에요. 정말 블레셋 사람들의 생각대로 한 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힘이 빠진 이 순간에 제대로 공격을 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한꺼번에 완전히 몰살을 당할 수 있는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신 겁니까? 아니면 그들이 지금 기도 잘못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사무엘이 때를 잘못 고른 겁니까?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죠? 여러분, 우리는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 그분이 우리를 향하여, 당신의 백성들을 향하여 변함없는 생각, 변함없는 심정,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당신의 백성들이 제대로 살겠다고, 당신의 백성들이 바로 살아보겠다고, 당신의 백성들이 금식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버릴 수 있겠습니까? 지금 하나님이 그들이 기도하는 시간에 블레셋 사람들을 움직인 것은요, 하나님이 그 백성들의 금식과 그 백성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지금 응답하시고 있는 겁니다. 어떤 응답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블레셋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손톱만큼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지 않으면 블레셋이라는 이 엄청난 대적들을 그들은 당해낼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미스바에 모여서 금식하고 미스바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매달리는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 속에 역사하고 계시는지, 하나님이 그들을 향하여 어떤 심정을 가지고 계시는지 블레셋을 해결하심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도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도 그들 속에 보여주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금식하고 매달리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블레셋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복이 뭐냐면 에벤에셀의 복입니다. 에벤에셀의 복 말이에요. 성도 여러분, 그들은 미스바에 모여서 금식하고 기도했을 뿐 그들은 블레셋과 나가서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블레셋과 전쟁을 치르지 않았습니다. 누가 이겼냐면요, 누가 이기게 하셨냐면요, 누가 블레셋을 물리치셨냐면요, 하나님 그분이 혼자서 하나님 그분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블레셋을 물리치시고 브엘세바에서 단까지, 아, 우리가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다. 그들이 두 눈을 뜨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블레셋 미스바에서 단까지 블레셋을 물리치고 나서 그들이 거기에 돌을 세워서 에벤에셀이라고 썼어요. 뭐라고 썼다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적을 주셔서 분리, 블레셋을 물리쳤다고 그들 스스로 고백했다고 말이에요.
여러분, 미스바에 모여서 기도하고 미스바에 모여서 하나님께 금식하고 매달렸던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복이 뭐냐면요, 에벤에셀의 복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에벤에셀의 복을 가지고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여러분 삶 속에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여러분 스스로는 아무리 발버둥치고 노력해도 극복할 수 없는 문제들을 주께서 해결해 주시기 위하여 오늘 에벤에셀의 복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그 예배하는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 에벤에셀의 하나님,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내 대적을 물리치시는 하나님, 내 삶을 끝까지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 바로 여러분들의 하나님으로 오늘 붙드시고 여러분 삶 속에서도 이런 은혜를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에게 에벤에셀의 복을 주었습니다. 에벤에셀의 복은 어떤 상황에서 그들에게 임했습니까? 이 에벤에셀의 복은요, 그들이 하나님께 회개하고 우상을 버릴 때 하나님이 이런 복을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적을 물리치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그 순간이 언제냐? 내 죄를 자복하고 내 안에, 내 주변에 있는 우상덩어리들을 다 제거한 후에 금식하고 손들며 하나님 바로 섬기겠습니다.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하나님 잘못 섬긴 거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께 회복, 회개하고 자복할 때 하나님이 그들 속에 찾아오셨고 그들의 원수들을 물리치셨고 하나님이 그들 속에서 놀라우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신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인간은요, 힘들면 보이는 하나님을 찾아요. 우리 인간은요, 지치고 피곤하면 만지는 하나님을 찾아요. 왜요? 보이는 하나님, 만져지는 하나님을 통해서 눈에 보이는 위로와 눈에 보이는 만족을 얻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는요, 바알과 아스다롯이 그들의 삶을 점령해 버렸습니다. 여기저기에 바알을, 아스다롯을 세워놓고 이게 우리 하나님이야, 이게 우리 하나님이야. 그때 하나님은 그들을 향하여 꼼짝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향하여 움직일 때는 자기들 손으로 만든 바알과 자기 손으로 세운 아스다롯을 자기 스스로 다 갖다 버리고, 이건 신이 아니야, 이건 돌덩어리야, 이건 나무 조각이야, 갖다 버리고 하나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께 회개할 때 하나님이 그들을 찾아오셨고 그들 속에 있는 수많은 숙제들을 하나님이 친히 제거해 주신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속에 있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힘든 거추장스러운 것들을 제거해야 됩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과 멀어질 때 생기는 이 죄의 찌꺼기들을 청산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가로막혀 있는 것은 죄입니다. 죄가 우리를 망하게 하고, 죄가 우리를 병들게 하고, 죄가 우리를 고통스럽게 합니다. 성도 여러분, 회개는 살리는 겁니다. 죄를 버리는 것은 하나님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자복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은혜를 베푸는 통로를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모든 대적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여러분 자신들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블레셋이 쳐들어옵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엉뚱한 짓을 합니다. 지금 블레셋이 전쟁을 일으켜서 공격을 시작했는데 사무엘이 우왕좌왕하고 지금 긴장하고 두려워하는 백성들 앞에서 사무엘이 엉뚱한 짓을 합니다. 가서 젖먹는 어린 양을 잡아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젖먹는 어린 양을 잡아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전쟁이 일어났어요. 일 분 일 초가 다급한 시간이에요. 그런데 가서 양을 잡아오고 각을 뜨고 내장을 벗겨내고 피를 갖다 단에다가 뿌리고 번제단 위에서 어린 양이 번제로 태워지는 시간이 한 시간, 두 시간 걸리는 시간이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백성들은요, 속이 타들어가고 있어요. 블레셋이 쳐들어오면 몰살을 당하거든요. 빨리 무슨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저 사무엘 늙은이가요, 갑자기 양을 잡아가지고 하나님께 번제한다고 난리를 치는데 백성들이 지금요, 보통 신경이 날카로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사무엘이 지금 미친 짓을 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사무엘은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움직이는 시간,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시간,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신 그 하나님, 앞으로도 우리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은 어떤 순간에서 어떤 위기 앞에서도 예배하는 자, 예배를 먼저 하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사무엘이 확실하게 믿고 확실하게 하나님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배를 통해서, 먼저 예배를 통해서 에벤에셀의 복을 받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배는 사람이 볼 때는 미련한 거예요. 사람이 볼 때는요, 어리석은 짓이에요. 지금 코로나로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어합니까? 모이지 마세요. 네 명 이상 모이지 마세요. 집합하지 마세요. 실제로 집합하는 장소마다 문제가 일어나는 것이 현실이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나라에서 제일 먼저 막은 게 뭐예요? 교회부터 막았어요. 신천지 때문에요. 근데 여러분, 지금 눈앞에 있는 현실을 보십시오. 교회가 예배해서 이 나라가 지금 망하고 있습니까? 교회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때문에 지금 이 나라가 병들어가고 있습니까? 저는 이렇게 확신합니다. 이 어려운 중에서도 정말로 살아있는 교회들, 깨어있는 교회들, 경건한 하나님의 교회들이 그나마라도 예배하고, 그나마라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나마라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찬송하고 기도하기에 하나님이 이 나라에게 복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찬송을 부르고 기도하는 것은 침을 튀기는 일입니다. 바이러스가 전파되는 일이고 많은 사람들에게 확진을 주는 일입니다. 상식적으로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렇게 미련하고 어리석게 보이는 하나님 앞에 드려진 예배가 블레셋을 물리치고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을 통하여 그들이 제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예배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시는, 예배하는 그 순간까지 도와주시는, 예배하는 그 사람까지 도와주시는 기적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배가 여러분 삶 속에 스탑 되면요, 하나님도 스탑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무것도 하시지 않고 가만히 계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건 코로나에 비교할 수 없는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위기 앞에서도 먼저 예배하는 그 백성에게 에벤에셀의 복을 주었습니다. 우리 예배 회복, 어떤 순간에서도 예배하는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하나님의 기적을 놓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해결을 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의 해결은 두 가지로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해결은 완전한 해결입니다. 하나님의 해결은요, 문제에, 문제에 위에 종이 한 장을 덮어놓는 임시방편의 해결이 아닙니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이 다시는 공격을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블레셋의 자물쇠를 잠가버렸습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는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블레셋이 공격을 했는데 기회를 놓쳤어요. 그러면 물러갔다가 다시 기회를 봐서 공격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에벤에셀의 복이 그 백성에게 임하니까 하나님이 블레셋 모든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두렵게 하셔서 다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할 생각조차 못하게 하셨다, 그 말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해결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이에요. 이것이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손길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해결할 수 있어요. 어느 정도 할 수 있어요? 약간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완전한 해결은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완전한 해결, 덧나지 않고 탈나지 않고 다시 재발되지 않는 해결은 오직 우리 하나님의 손길이 임할 때 가능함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에벤에셀의 복을 받아야 돼요. 에벤에셀의 복이요. 하나님의 해결은 또 하나요, 회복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동안 이 백성들은요, 블레셋 사람들 때문에 많은 걸 잃어버렸어요. 정말로 많은 것을 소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에벤에셀의 복을 주셨더니요, 그동안 잃어버렸던 것, 그동안 그들이 블레셋 때문에 하지 못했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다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이것이 주의 도우심인 줄로 믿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해결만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해결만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해결은 문제 해결과 동시에 그 위에 하나님이 우리가 잃었던 것, 그동안 우리가 문제 때문에 찾지 못했던 것까지 보상해 주시는, 채워주시는 이 복이 주의 복인 줄로 믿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도 문제가 있잖아요. 우리도 위기가 있잖아요. 우리도 느닷없이 많은 위기들이 우리를 찾아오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이 문제와 위기 앞에서 두려워합니다. 그 백성들처럼 말이에요. 그래서 우왕좌왕도 하고 불평도 하고 문제 앞에서 뭔가 눈에 보이고 손에 느껴지는 해결을 찾기 위해서 우리도요, 쓸데없는 짓 참 많이 합니다. 하지 말아야 할 일도 정말로 많이 합니다. 냉정하게 하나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살다가 문제가 생기고 위기가 생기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뭡니까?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예배하는 일입니까? 제일 먼저 하는 일이 교회부터 나오는 일입니까? 제일 먼저 하는 일이 기도부터 하는 일입니까? 아니에요. 우리 문제가 생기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냐면요, 교회부터 안 나오는 일이에요. 교회부터 안 나와요. 목사님, 저 급한 일 생겨서 못 나가요. 목사님, 저 누가 아파서 못 나가요. 목사님, 저 지금 힘들어서 못 나가요. 이게 해결입니까? 이게 하나님의 도우심 받는 길입니까? 이게 에벤에셀의 복을 받는 길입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것을 해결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외부적인 문제도 있고요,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도 있거든요. 외부적인 문제는요, 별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 블레셋은 별로 안 중요해요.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속에 일어나는 두려움이에요. 우리 속에 일어나는 원망이에요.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나태한 생각이에요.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온갖 딴 생각들이에요. 오늘 하나님, 에벤에셀의 하나님, 여러분들을 찾아오시고 여러분 삶 속을 지금 브엘세바에서, 그렇죠? 브엘세바에서, 미스바에서 단까지, 블레셋의 경내까지 다 해결하기를 원하시는 그분을 바라보면서 이런 쓸데없는 생각들을 몰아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거 버려야 돼요. 이거 안 버리시면 주님 꼼짝도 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분명한 약속을 주고 계십니다. 에벤에셀, 우리의 삶을 도와주시겠다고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겠다고 말입니다. 우리 속에 있는 그 블레셋이 무엇이든지 주님이 친히 나서서 해결하시겠다고 말입니다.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면 돼요. 하나는 뭡니까? 문제 앞에서 나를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겁니다. 문제 앞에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일은 회개하는 일입니다. 나를 주님 앞에 굴복시키는 일입니다. 또 하나는 뭡니까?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예배하는 겁니다. 아멘 하십시오. 아, 예배하는 겁니다. 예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예배하는 자가 미련하게 보일지라도 그들의 예배를 받으시고 에벤에셀의 복을 시작하신다는 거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문제 때문에 망하는 거 아니에요. 블레셋 때문에 망하는 거 아니에요. 코로나 때문에 망하는 거 아니에요. 돈이 없어서 망하는 게 아니에요. 암 때문에 망하는 게 아니고요. 사업이 안 돼서 망하는 게 아니고요. 마이크가 왜 그래요 오늘? 그것 때문에 망하는 거 아니에요. 절대로. 하나님 제대로 섬기지 못해서 망한다는 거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결단을 하셔야 됩니다. 결단하셔야 돼요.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예배 생활 설렁설렁 하시고 교회 안 가도 양심의 가책도 안 받고 이렇게 하셨던 여러분들의 흐트러진 마음들을 오늘 다시 한번 믿음의 줄로 동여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 살 길이에요. 이게 우리 살 길이에요. 나 한 사람이 하나님께 바로 예배하면, 나 한 사람이 하나님께 정말로 예배하는 일에 제일 먼저 앞장서면 하나님 나 때문에 우리 모두 살려줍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주세요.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고 어떤 일이 있어도 예배하리라. 어떤 상황에서도 예배하리라. 무슨 일이 있어도 예배하리라. 오늘 여러분 마음에 결단하시고 오늘 이후에 실제로 여러분들의 삶이 예배적 삶으로 행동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구석구석 도우시고 역사하시고 기적을 주시는 것을 체험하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에벤에셀의 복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아멘.